32여 년 전에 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봤어요. 배우고 싶은 주부 학생을 모집한다고요. 눈이 번쩍 띄었습니다. 주부 학생? 그럼 나도 배우러 가면 되겠구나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습니다. 먹고 사는데 바빴고 자식 키우는 것이 우선순위였기에 나를 돌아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꼭 배우리라며 수첩에 학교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어 서랍 속에 고이 모셔놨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이젠 아이들도 장성을 해서 지들 밥벌이를 하고 있으니 이젠 저도 공부를 하면 되겠다 싶어 수첩을 꺼내 전화번호를 누르는데 어찌나 가슴이 벅차고 콩닥거리던지요. 그렇게 입학을 해서 학교를 잘 다니고 있었는데 그 학교가 문 닫는 일이 생겨났어요. 그러면서 담임 선생님께서 몇 개의 전화번호를 주셨는데 일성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입학을 해서 학교를 잘 다니고 있었는데 어떻게
와! 힘내라 힘!